어 오늘 왜 이렇게 와꾸 멀쩡해 보이지 형들? 처음 보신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자꾸 보시는 분들은 빠른 편 중에 오늘 괜찮은 편인데? 와꾸가? 아니야 오늘 주사위 좀 높게 떴어 형들 이게 높게 뜬 거야 적응하세요 도착했대 형들 5분 안에 나오겠다 어 뭐야 어 hi 소녀들 뭐야 이 소녀들 뭐야 아, 아, 아.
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와, 살이 왜 이렇게 쪘어? 나? 아,
와! 김무무 살찐 거 봐. 뭐야? 아, 잠깐만, 두두, 아.
우리 밥은 뭐 먹나? 밥은 오빠가 다 사줘.
어?
밥은 다 사줘.
너희? 너희는 사주지.
진짜?
음. 근데 무무는 좀 이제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청귤 따서 먹어. 두두는 맛있는 거 사줄게요. 어!
와, 마기콜이다, 마기콜.
잠깐만, 잠깐만, 킹깐만. 아, 여러분들. 관상 이정재 포스로 등장하는데?
뭐, 뭐, 아이,
뭐야, 뭐야. 아, 우리 경민이까지.
유아는.
비행기가 연착됐는가?
저는 다 이유가 있죠, 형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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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비행기가 갑자기 연착이 돼갖고.
연착은 인 천재지변은 어쩔 수 없는 거지.
그렇죠, 그렇죠. 어쩔 수 없는, 쩔 수, 쩔 수, 어쩔 수 없는, 그렇기 때문에.
어. 근데 혹시 천재지변 없이도 늦는 애가 있나? 그건 아닐, 그, 그건, 그건 아닐 거 아니야.
아, 아니, 안 되죠.
아, 일단 우리, 우리끼리 좀 이동하자. 시간이 뭐, 그거 하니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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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근데 얘네들 근데 친목, 친목질 오지는 게 분명히 무무랑만 얘기했거든요?
어, 어. 어.
근데 갑자기 딸려오던데요?
One plus one으로 왔어?
어, 나 one plus one이야.
야, 너는 아직도 친목질 오시는구나. 아, 얘네는 실친이니까. 좀 덥나?
아니야, 딱 좋은데요? 오늘 날씨 진짜 좋은데?
괜찮아? 어, 오늘 나쁘지 않은, 않은 편.
음.
제주도에서는 상타치 날씨다.
근데 저는 형님 얘네들 이 가방 들고 온 거부터가 저는 좀 약간 아쉬운데요.
왜요, 왜요?
딱 봐도 그냥 놀러 온 것 같아요.
아, 얘는 진짜 이런 애들이 있어요.
그러니까 진짜 놀러 왔냐 이 양반들아.
진짜 힐- 오해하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.
어.
뭐 힐링 방송 이렇게 하잖아.
어.
그럼 이 씹세리들은 지네가 힐링하러 와요. 우리는 이제 우리가 고생하고 시청자들이 반 힐링을 해줘야 되거든.
그, 반반 반반 느낌은 봐야지.
어? 어. 어, 그니까. 그러면 이제 카페에서 기다리다가 가는 걸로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아 선배님 커피 제 거예요?
어, 이거 경민이 거. 딱 경민이 거만 샀어. 한 입도 안 됐어. 마셔, 마셔, 마셔.
어 뭐야?
어, 경민이 마셔. 못하니까.
어, 나이스, 좋다.
음. 우리 총장님이잖아.
아 그래.
너넨 참어.
어.
침 삼켜.
오케이.
알았지?
침 시원해.
어, 음, 음. 그래도 또 경민이랑, 어, 우리 두두랑 몽우랑 또 와가지고 보니까 또 반갑고 하네.
아니 이, 이제부터 뭐 다이렉트로 다 있더만 계속 게스트. 그 전에 멤버 게스트 그 연수혜인님부터 시작해갖고 제가 종종 봤거든요.
맘대로. 어.
연수혜인님 재밌던데?
그럼 혹시 그것도 봤니?
와, 나, 나 경민이한테 그래서 이번에 경민이 온다니까 방송 좀 배우려고.
예. <laughs> 아니야, 아니, 뭔.
어떻게 살렸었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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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사람들이 이러더라고.
아니, 살린 거 아니야, 아니.
어, 경민이랑 윤종이랑 할 때는 재밌었는데?
아, 아니야, 아니야.
보면?
걔 근데 딱 그거예요.
어,
윤종이 얘기해야 좋아하는 친구예요, 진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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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?
음.
어, 나 근데 난, 난 진짜 그때 방송하면서 이걸 느꼈어요.
어.
진짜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졸음운전 할 뻔했어. <laughs> 이건 레알입니다. 여러분들 그때 방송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여기서 여러분들 커피 마시면서 류아 좀 기다릴게요, 형님들. 그래도 같이 모여서 밥 먹고 뭐 그런 게 맞아서 편하게 토크하면서 그래도 우리 무분가 인성이 된 게, 어?
오랜만.
나가면서 신발도 하나씩 선물해주고 말이요. 근데 나, 나 그거 아직도 개봉 안 했어.
아, 그냥 당장 팔어. 와, 와, view 대박.
저, 저 밖에서 봤어요? 오케이, 오케이. 나가.
보여드릴게요.
야, 우리 두두 제대로 즐기네. 어, 팀, 얘네 진짜 사진 찍는 거 좋아하더라.
이야, 두두 무모.
근데 진짜,
무모가 요새 육상하나? 다리가.
알차졌네. <laughs> 잠깐만. 좀 많이 찌긴 했네. 자, 여러분들 일단 밥을 좀 먹으러 갈게요. 밥을 좀 먹어보자.
네. 근데 꼭 그 제주도 방송하면 무조건 뭘 하나 꼭 해야 된다는 그걸로 막 카트도 하고 막 액티비티 어.
어, 아, 액티비티. 야, 거기 전설의 액티비티 있잖아. 경민이 빤스랜드. <laughs> 너네 알아? 그 공에 싹 들어가다가 그 좁은 데서 바지 벗겨져가지고, 어.
근데 거의 한 번씩 다 해요. 근데 오면?
아, 말 탔다.
아, 어, <laughs> 야, 뭐야, 게스트, 게스트 대우하는 거야?
문현이 왔을 때는. 아, 당연하지. 1tier잖아. 어, 막말로 서울이었으면 레드카펫 챙겨갔어. <laughs> 그치?
그래서 민가요 아람이는 땡볕에 바다에 던졌구나.
심지어 가요는 비키니 똥꼬쇼까지 했어. <laughs> 진짜 비키니 입기 힘든 해수욕장에서 알지. 고생하다 갔어. 아니 근데 밥 이거 먹고 있으면 오겠는데 뭐 시키고 도착하고 어 딱이네.
그러게? 어, 어.
어 와서 이제 먹다 나, 남긴 찌끄레기 줘야겠다.
아, 그냥 식구땡만 같이 해주면 돼.
<laughs> 인정 인정.
와, 유아 공군 훈련 때문에 또 연, 그 연, 연착됐.
오늘 이거 뭐야? 시간 반.
어? 아, 진짜?
아우. 후후.
아니, 지금 이제 그거야. 3시야, 이제.
3시부터 4시까지인데?
브레이키가? 이런 씨발 진짜 이거 뭐야? 물어봐. 어.
안 된대.
어.
어, 씨, 실화야?
어, 진짜 레전드.
잠깐.
아,
근데 이거 에어컨 키라던데 시동 걸고. 어 근데 이거 잠깐만 나 무서워.
왜?
이거 이거 하면 가서 슬슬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에이 이거 된 거 아니야?
아 이거 브레이크 밟고 그래 켜야 돼.
브레이크 밟고.
브레이크가 <laughs> 오른쪽이었지? 아니야 잠깐만.
어?
아 잠깐만 헷갈린다.
여러분 브레이크가 오른쪽이에요? 저는 면허가 없어가지고 왼쪽 왼쪽 10세야라고. <laughs> 어 에어컨 나온다.
어 나온다 에어컨 나온다.
음, 근데 좀 차에 말고 좀 밖에 나가 있을래? 좀 답답하지 않아?
아니 시원해.
배즙 나가기 싫어.
시원하고.
걷는 거 싫어.
그래? 알았어. 네, 고기 야무지게 먹자 여기서.
많이 먹어 많이 먹어.
음, 난 짜장면.
제가 아 내가 살게.
아니야, 아니야, 장난, 장난, 장난.
내가 살게 진짜. 예. 어?
어, 뭐야? 아, 왜 왔어?
와 딱 내가 말했죠 동네 슈퍼마켓 목장.
인정.
아 미실은?
그래도 누가 딱 타이밍 좋게 왔네. 다 굽어졌을 때.
구워준 거 먹었네.
너 해산물 못 먹는다 했지?
왜 해산물 못 먹어? 저녁은 따로 먹어?
그래 아니 제주도 와서 왜 해산물을 못 먹는다고 왜 온 거야?
음, 먹어야지. 근데 루아야 진짜 헤어졌어? 솔직하게 말해봐. 우리는 이제 거짓 감별사거든?
그래.
그래. 근데
솔직하게 말해봐.
아니 나는 나는 그게 느껴져. 약간 아련한 느낌이 한데. 어. 어.
아니 뭐 아련한 느낌이야?
아니야. 그건 제가 말씀드릴게요.
네.
비행기 내리기 10분 전 초췌해 보여야 돼. 눈 밑에 다크서클 이렇게 그어놓고.
어.
아 근데 두두는 좀 너무하다. 그 친구 위로 좀 해주지.
어. 아니 관심이 없어.
유아 그냥 반찬 삼아 버리는데?
나한테 관심이 없어.
밥 존나 맛있게 먹는데?
아니 먹는
야, 진짜 일어나면 안 돼? 뭐야? 두두야, 남아서 먹고 와.
아니 나. 아 맛있게 잘 먹었다.
잘 먹었습니다.
음.
아니 너 막상을 빼서 먹어?
어, 얼마 했어?
응. 아 진짜.